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기대감이 있나요? 두려움이 있나요? 제가 성경 통독을 2022년 365일 함께하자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들에게 좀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전할 수 있도록 저도 함께 읽어가는 그 어려움을 같이 하려고 창세기부터 제가 직접 읽어 내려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제가 읽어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원한다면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성경 전체를 한번 녹음할 수 있는 기회, 여러분들의 평생에 그런 유산을 남길 수 있는 기회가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성경을 읽어가면서 참 쉽지 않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려운 부분도 있고 또 좋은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독은 하나님의 구속사의 관점에서 전체를 뚫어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고 우리 성도들이 함께 격려하며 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만나교회에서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는 이제 소그룹을 통해 새로 편성하고 함께 격려하게 될 것이고요. 또 미디어 성도들을 통해서도 함께 성경을 읽어가도록 권면하게 될 것입니다. 만나교회 성도가 아닌 분들도 함께 참여해서 성경을 함께 통독하는 가장 복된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시고 기다리시면 좋겠습니다.
미지의 바다 위 어둠 속을 주 음성 따라 나 항해하네. 뜻하신 항로를 벗어날 때 길 잃은 내게 말씀하시네. 바람을 불어 나를 이끄시네. 열린 바다 가르며 주의 말씀은 길잡이 되시네. 빛나는 별빛 되어 내 길 알게 하네.
공포와 안개 속 길 잃으며 주님의 진리 나침반 되네. 나 신뢰하리 선장 되신 주, 내 모든 충성 주께 속했네.
바람을 불어 나를 이끄시네. 열린 바다 가르며 주의 말씀은 길잡이 되시네. 빛나는 별빛 되어 내 길 알게 하네.
바람을 불어 나를 이끄시네. 열린 바다 가르며 주의 말씀은 길잡이 되시네. 빛나는 별빛 되어 내 길 알게 하네.
예수님께만 충성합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 충성된 영혼들만이 하나님께서 상황을 이끄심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진정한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로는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이끄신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믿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이러한 상황들을 만드는 것처럼 대처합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서 신실하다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나 하나님께만 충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종종 우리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상황을 만드실 때에야 자신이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고 그분께 불순종했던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추구하셨는지 전혀 몰랐던 것입니다. 그러한 특별한 상황은 우리의 인생 속에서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 이 특별한 상황이 우리의 충성심에 대한 시험입니다. 만일 그 특별한 고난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줄 안다면 하나님께서는 주님이 원하시는 때에 순식간에 그 상황을 바꾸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충성심은 우리가 오늘날 꼭 붙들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 봉사, 다른 여러 가지 것들에 충성하지만 정작 예수 그리스도께 충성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향한 충성에 대해 말하는 것조차 피곤해합니다. 심지어 주님께서는 세상이 아닌 바로 그리스도인 사역자들에 의해 더욱 완강하게 왕위로부터 폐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축복하는 기계가 되어버렸고 예수 그리스도는 일에 중독된 일꾼들을 위해 일해야 하는 머슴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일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더욱 주님께만 신실함으로 그분이 우리를 통해 주의 일을 하시도록 하십시오. 나는 너의 가장 뛰어난 섬김을 기억하노라. 너는 아무 불평이 없었고 나는 네게 설명할 필요가 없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아들 예수님처럼 지금 우리를 충성스럽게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김병삼 목사의 매일만나 365, 오늘은 12월 18일 예수님께만 충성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의 주제, 충성에 대한 세 가지 시험. 주님은나의최고봉 묵상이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면서 그동안 챔버스가 강조했던 내용들을 하나하나 정리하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많이 등장했던 단어들이 거듭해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묵상을 통해서 진정한 구속의 의미를 생각했다면 오늘 묵상에서는 새롭게 창조된 우리가 진정으로 충성된 삶을 사는 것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챔버스에게 충성이란 순종이 빚어내는 삶의 실체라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17세기 스코틀랜드 군기에는 그리스도의 왕관과 언약을 위해라는 문구가 국기의 문장과 함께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챔버스는 이 슬로건을 성경훈련대학의 본질로 삼아 이런 모토를 만들었습니다. 다른 어느 시대보다도 더욱 그리스도께 충성하기 위해 충성에 대한 신약 성경의 개념에 가까이 접근합시다. 오늘 원문의 제목은 충성의 시험, The Test of Loyalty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묵상글에서는 세 가지 영역에서 우리의 충성이 실제인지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충성하는가? 이 부분을 이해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이 아주 중요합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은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이끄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에서도 자유함을 느끼며 살 것입니다. 이러한 삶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충성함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에게 특별한 상황이 오면 충성이 시험을 받습니다.
여기에서 특별한 상황이란 우리가 원하지 않는 고난의 순간이며 우리가 예상하지 않았던 일로 인해 우리의 계획이 어그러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때때로 주님의 주권을 거부하고 불순종했던 때가 있음을 기억합니다. 바로 이러한 특별한 상황들은 우리 충성심을 시험하는 시금석이 됩니다. 챔버스는 말합니다. 만일 그 특별한 고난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줄 안다면 하나님께서는 주님이 원하시는 때에 순식간에 그 상황을 바꾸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충성을 다한다는 것은 모든 것을 이해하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2020년 5월 새로운 교회 한옥 목사님이 목양 칼럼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칼빈의 기독교 5대 강령 중에 하나님의 절대주권 사상이 있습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운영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어떤 일에도 하나님은 놀라지 않으시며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살면서 요즘처럼 우리가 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힘들고 놀라운 상황을 겪었을 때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현존하는 미국의 가장 훌륭한 복음주의 설교가 중에 하나인 존 파이퍼 목사님은 코로나19 상황에서 하나님이 10억 가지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다만 그 일의 99.9%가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았을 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둘째, 우리의 사역이 충성을 방해하고 있지 않은가. 챔버스가 참 많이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사역이 아니라 관계라는 것이었죠. 충성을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일, 봉사, 다른 여러 가지 것들에 충성하지만 정작 예수 그리스도께 충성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역자들이 처음부터 이렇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어느 순간 주님이 아닌 자신의 사역에 충성하기 시작하면서 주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사역에 지쳐서 주님에 대하여 말하는 것조차 힘들어합니다. 이러한 사역의 위험성은 모든 사역자들에게 경종을 울립니다. 주님을 위해 일하는 것이 너무 바빠서 주님을 바라볼 시간이 없을 때 우리의 충성이 방향을 잃습니다. 사역에 충성할 때 그 사역이 주님의 자리를 대신합니다. 사역이 주님의 자리를 대신할 때 성공이라는 우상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일의 결과가 모든 것에 대한 평가를 좌우합니다. 사실 주님은 그 일을 하는 순간 함께 그 자리에 있기를 원하시는데 말입니다. 챔버스는 이러한 현상에 대하여 무섭게 지적합니다. 심지어 주님께서는 세상이 아닌 바로 그리스도인 사역자들에 의해 더욱 완강하게 왕위로부터 폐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축복하는 기계가 되어버렸고 예수 그리스도는 일에 중독된 일꾼들을 위해 일해야 하는 머슴이 되어버렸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셋째, 신실한 종이 되었는가? 주님께 대한 충성을 측정하는 가장 중요한 척도 중에 하나는 신실한 종의 태도가 있는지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매 순간 충성하며 사는 그리스도인이 경험하는 특별한 축복입니다. 신실한 종은 주님이 쓰시는데 불편함이 없어야 합니다. 종의 신실함은 주인을 얼마나 신뢰하느냐에 따라 순종의 정도가 결정됩니다. 진정한 종의 태도에 대하여 챔버스가 말하고 있는 것을 들으며 기억하도록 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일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더욱 주님께만 신실함으로 그분이 우리를 통해 주의 일을 하시도록 하십시오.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 진정한 충성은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역이 아닌 주님과의 관계에 기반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 이런 질문을 가지고 살아봅시다. 당신의 삶과 사역이 신실하다는 증거는 무엇입니까? 혹시 사역의 우상인 성공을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 챔버스는 우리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의 충성이 진짜 충성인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진짜인지, 우리들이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의 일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지지 않은 우리의 일로 인하여 하나님이 얼마나 가슴 아파할 수 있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이루려고 하는 그 무엇보다 주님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을 깨닫고 오늘 주님 안에 거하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주님의 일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나를 내어놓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